에피소드 읽고 있습니다. 떡볶이집 이야기네요. 아이하고 아이 친구하고 엄마하고 셋이 떡볶이를 먹었습니다. 엄마가 학교 교문 앞으로 갔다가 아이 친구하고 아이를 만나서 분식집에서 이제 떡볶이를 먹었나 봅니다. 그런데 엄마가 무심히 또는 아이 친구니까 칭찬 한마디 했어요. 어머, 은서는 저렇게 꼭꼭 씹어 먹으니까 살이 안 찌나 보다. 참 좋은 습관을 가졌다. 이렇게 칭찬을 했는데요. 딸이 삐친 겁니다. 엄마는 도대체 영문을 모르는 거죠. 아니, 자기 친구 칭찬했는데 왜 딸이 삐쳤을까요? 오늘 아이 친구 사귀는데 도움이 되는 엄마의 말, 팁 몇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아이 친구 칭찬은 하되 금물인 거 있습니다. 비교 칭찬하지 않는 거 너무도 잘 알고 계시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머, 누구누구는 인사를 참 잘하더라. 너도 인사 잘하면 좋은데. 이거 no입니다. 대신에 이렇게 말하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구누구는 운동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 우리 딸은 피아노를 참 잘 치는데. 친구의 좋은 점, 잘하는 점을 이야기하면서 우리 딸의 잘하는 점도 같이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일방적으로 아이 친구 이야기, 자랑 이야기하면요, 아이의 기분을 살짝 건드리나 봐요. 왜냐면 나 빼놓고 우리 엄마가 내 친구만 칭찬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나 봅니다. 예민할 때가 있잖아요. 두 번째는요, 아이 친구 칭찬하면서 우리 아이도 함께 추켜 올리기, 치어 올리다 우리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이렇게 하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누구야? 네 친구 누구는 진짜 인사를 잘하는 것 같아. 우리 누구누구 친구라서 그런가? 진짜 둘 다 멋지다. 유유상종이란 말 있잖아. 좋은 친구 옆에는 좋은 사람이 있다. 우리 아이가 좋으니까 바로 우리 아이 친구가 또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유유상종이란 말을 좀 안 좋을 때도 쓰거든요. 같은 사람끼리 다닌다, 비슷한 사람끼리 다닌다라는 얘기잖아요. 네가 훌륭하니까 네 친구 역시 훌륭해. 이렇게 가는 것 괜찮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좋은 친구, 나쁜 친구로 가르지 않기. 너 걔 조심해, 안 되겠더라. 이건 우리 아이가 판단할 몫입니다. 너 사귀어, 걔 너무 좋겠더라. 집안도 좋고 애가 공부도 잘한다면서. 그러네, 알아두면 너 진짜 인생에 도움된다? 별로 도움되는 얘기 아니에요. 그 또한 아이에게 친구에 대한 편가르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판단은 우리 아이의 몫으로 남겨둬야 됩니다. 네 번째, 아이가 친구의 장점을 찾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때에 따라서는요, 엄마한테 투정삼아 이런 얘기하는 경우 있습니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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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는 있잖아. 진짜 나빠. 저만 알아. 지만 알아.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 아, 그런 말 하면 안 돼. 친구들한테는 다 장점이 있는 거야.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하지 말고요. 그렇구나. 걔는 저만 하는구나. 걔는 먹는 것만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아이가 말한 부분에 대해서는 살짝 공감해주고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 친구한테 혹시 좋은 점 있어? 그러면 아이가 있잖아요. 자기 자존심이 있어서요. 내 친구가 엄마한테 결코 나쁜 사람으로 인정되는 건 싫거든요. 찾아낼 겁니다. 그러니까 공감해주고 친구의 좋은 점을 찾도록 기회를 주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 틀림과 다름에 대해서 우리 아이가 생각해 볼 수 있게 기회를 주는 엄마의 말도 있습니다. 엄마, 걘 나랑 완전 달라. 걘 틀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아, 틀린 게 어딨어. 다른 거지. 이렇게 가르쳐주면요, 아이가 살짝 반감을 갖거든요. 그럼 어떡해요? 아, 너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친구는 저렇게 생각했구나. 다르다는 걸 일단 인정해 주는 거죠. 그런 다음에 어른답게, 부모답게 한 말씀 남기는 겁니다. 좀 더 이야기 나누면 좀 뭔가 합쳐지는 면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친구잖아. 이렇게 아이의 몫으로 남겨두는 부모님의 말씀 어떨까 싶습니다. 좋은 친구 사귀는 거 부모님의 바람이거든요. 그리고 맞아요. 아이 곁에 좋은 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덧붙이고 싶은 건 과연 우리 아이는 그 친구들에게 좋은 친구인가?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서 부모님께서 함께 해주셔야 될 것들 가운데 오늘 5가지 짚어봤습니다.